로이로이 이놈 자식. 잘 다녀와. 이 물은 자기가 챙겼대. 응. 재밌게 잘하고 와.
아이들끼리 헬스장에 가요. 전 아직 골골 중이라 힘들다 했더니 지들끼리라도 가겠대요.
다녀와, 깨.
한국에 다녀오기 전 옥수수로 폭식하다 후덕해졌던 깻잎이도 돌아오니 다시 날씬해졌네요. 저희 없는 동안 운동과 식단 관리를 열심히 했다고 해요. 한창 외모에 관심 많은 딸내미들과 산다는 게 다 그렇죠. 그런데 대문 옆 오크라가 세상에 이만큼이나 자랐네요. 고작 한 달 만에 삼 미터 담을 훌쩍 넘다니 정말 무시무시한 녀석이에요.
강아지들, 우리 강아지들.
집에 온 후에도 바빠서 우리 귀염둥이 닥스떼들에게 제대로 손길 한번 못 줬네요.
강아지들, 진이야, 진이 내려와.
그동안 목욕 한번 못 시켰을 건데 꼬질해도 사랑스러운 아그들이에요.
어, 예쁘다, 예쁘다. 그래서 눈이 더 하얘졌네.
최고령인 엘사 할매는 날이 갈수록 오른쪽 눈이 하얗게 변해가요.
킹서방, 우리 킹서방.
그리고 언제나 지붕맘 껌딱지인 우리 킹서방. 못 본 사이 이쪽에도 수납함이 생겼죠? 나중에 마무리가 되면 이곳에는 개사료와 관련 용품들을 둘 생각이에요. 위에는 늘 처치곤란인 생수통들을 올릴 수 있어 편해요. 오늘은 애들 등살에 저도 같이 운동하러 왔어요. 장장 팔 개월 정도 쉬었다 나오니 첫날은 몸이 좀 아프더라고요. 이제 개학하면 애들이 많이 바쁠 거라 셋이서 같이 운동하는 지금 이 시간도 소중해요. 다시 미술학원에도 나가요. 한국의 중학생이었음 전공이 아닌 미술이나 바이올린을 계속 시키지 못했겠지만 라오스 국제학교를 다니다 보니 아이가 공부에만 쫓기지 않고 정서적으로 풍요로워요. 이번 수채화 작품도 나름 상큼하네요. 토요일 아침엔 좀 쉬나 했더니 수완리에서 보낸 설치기사가 왔어요. 설치비가 너무너무 비싸다고 했더니 웬걸 절대 비싸지 않다며 세게 나오는 직원.
일단 알았다고 작업부터 하라고 합니다. 작년 홍수에 침수된 후 아직까지도 못 고치고 있던 온수탱크. 오늘은 드디어 교체하나요? 그간 왔다 간 수리기사만 수십 번. 해볼 만큼 해봤지만 도저히 못 고친 데서 지난 일 년 고생은 고생은 다 하고 결국은 새 걸로 교체해요. 이왕 새로 하는 김에 몇 미터만 옆으로 옮기면 좋겠구만. 돈을 또 더 달래서 그냥 그 자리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달아달라고 해요. 그래도 부품값은 따로 받습니다. 기존 것이 세로형이라 작년에 하단 중요 부위가 침수됐기에 이번에는 아예 가로형으로 샀어요.
숭숭 라이.
아침이 되자 매반이 어제 세탁해 놓은 운동화부터 꺼내놓는 깻. 칙칙한 우기에 볕이 쨍하면 괜시리 기분이 좋아져요. 날이 맑고 쨍할 때 지저분한 짐들을 좀 정리하려고 수납장 안을 들여다보니 아직 거푸집이 제거가 안 됐어요. 누기 아버지께 이거 떼면 안 되느냐고 여쭤보니 오늘 오후에 한꺼번에 제거하신다고 해요. 드디어 두 번째 온수탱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동안 온수 문제로 개고생했던 저희들에게 참 애증의 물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요. 물고기 키울 수조에 아직 미장이 안 돼 있어서 누기 아버지께 그것부터 해달라고 부탁드려요. 잘하면 다음 주엔 물고기를 사러 갈 수도 있을 듯요. 그 와중에 엄마 몰래 계집 안으로 들어가서 덕담이와 놀아주고 있는 비브. 그뿐인가요? 개누마들 더우실까봐 시원한 우유와 채까지 해다 주네요. 삐질까봐 닥스떼들 것도 잊지 않고 가져가요. 이런 풍경 새삼 오랜만인 듯요.
오늘에야 여유롭게 마당을 돌아보니 글쎄 오크라가 여기저기 많기도 하네요. 맨손으로 따려면 잘 안 돼서 가위가 필요하더라고요. 고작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만 살아남은 오크라 모종인데 얼마나 많이 열리는지 감당이 안 될 정도예요. 일단은 큰 건 다 따내야 열매가 계속 달리므로 따서 버리는 한이 있어도 일단 싸그리 수확하는 걸로요. 오크라는 계속 수확하는 재미가 진짜 쏠쏠해요. 상태 안 좋은 잎과 가지도 좀 정리해줘요. 눈 속으로 먼지 들어가는 것만 좀. 그 와중에 산바람 부겐빌리아를 보고야 말았어요. 마이 심한 놈들만이라도 좀 뜯어내야 할 듯요. 기사가 하필 오토바이를 여기에 주차해서 애매하네요. 오늘만 해도 수십 개는 딴 듯요. 깻잎이에게 오늘은 누기가 안 왔냐고 물으니 오두막에서 머리 하나가 보이네요. 이제 누기가 저희 집 일을 도와줄 날도 며칠 안 남았네요. 일 좀 빡세게 시키고 용돈 넉넉하게 줘야겠어요.
와, 조용히 해라.
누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볼 겸 간만에 텃밭에 내려가 보아요.
해디약보.
열심히 오두막 아래를 정리하고 있네요.
깽.
참, 이곳에 부담스럽던 계단이 떡하니 있었던 거 기억하세요? 라오스 오자마자 한 이틀 사람 불러다 다 뜯어냈답니다. 처음부터 하센을 달라기에 너무 비싼 거 아닌가 했는데 계단이 그렇게 제거하기 힘든 건지 미처 몰랐다는요. 누기가 계단 파편도 걷어내고 강흙도 파내는 중이에요. 계단 걷어내니 환하죠? 버려두기엔 아까운 공간입니다. 다음 주 중에 일 차 범람이 있을 예정이라고 해요. 누기 아버지께 말씀드려 뚫려있는 틈부터 서둘러 막아야 한다고 이야기해요. 이제 본격적인 침수 시즌이 다가오니 그동안 여유롭게 일하시던 누기 아버지도 긴장하셔야 할 듯요. 그간 장고를 거듭하며 장기간 공사한 결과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 지켜봐야죠.
제가 없는 동안 옥수수는 모두 수확해버려서 밭이 휑해요. 한국 다녀와서 처음 내려와 봐요. 비도 오고 심란할 게 뻔해서 안 와봤는데 생각보다 깨끗해서 놀라요. 이제 또 뭘 심어볼까 싶지만 곧 범람 예정이라 시월까지 조금만 더 참기로요. 비가 자주 와서 잡초들이 쉽게 뽑혀요. 그간 공심채도 거의 다 죽고 뭐 수확할 게 없네요. 그래도 죽지 않고 살아난 깻잎이라도 무성하게 자라있어 반갑습니다. 입맛도 없는데 깻잎김치라도 해야겠어요.
깻잎아, 깻잎. 깻잎 색.
그새 머리가 많이 무거워진 잭프룻 나무가 강풍에 쓰러지기 직전이라 어여 전정해줘요. 밑둥이 더 굵어지기 전까지는 당분간 계속 쳐내줘야 할 것 같아요. 겨우 한 달 만인데 여기 식물들 진짜 빨리 자라죠? 깻잎이는 귀찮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저는 참 즐겁답니다. 정이 많이 들어선지 장난치고 까부는 게 너무 귀엽기도 하고요. 이제 누군가 수납장 안에 처박아둔 폐등들을 모두 꺼내요.
약하고
쓸모없는 물건들은 버리거나 창고로 옮기고 수납장을 유용하게 써야죠. 그런데 저만큼이나 덜렁이인 깻잎이랑 일하다 보면 꼭 사건이 터집니다. 유리로 된 등이 섞여 있는 줄 모르고 깻잎이가 등을 깨뜨렸어요.
똥 나와 게. 아우마.
등은 깨져도 되는데 애가 다칠까 걱정.
통신아.
에휴, 어여가서 검은 봉지를 가져와야겠어요.
어디 있어, 있어. 깻잎
นี่หยัง โอ้ตกใจเบิดเดี๋ยวว่ามี หยังสนุกแม่นุกเอาไว้ในหันที่ มื้อแลงพอนุกสิมาให้ออกอยู่ในหัน เอาเอาพอสิมาออกเบิดแล้ว
แตกตกไฟ เออ บ่เป็นหยัง อันตราย 이게 어떤 건지 모르겠다. 이거야? 네. 동그란 거 노, 노이노이?
이젠 키가 껑충 자란 파피루스 줄기들도 잘라낼 차례. 제가 왜 라오스 와서도 한동안 집구석을 안 둘러봤는지 아시겠죠? 말해 뭐해요? 둘러보는 순간 바로 일부자가 되니 걍 눈을 감고 있어야 돼요. 그동안 사놓고 쓰지 않았던 새 정글돌을 가지고 나왔어요. 씨씨티비를 가리는 야잣나뭇잎 몇 개는 잘라내야 할 듯요. 온수기 설치 기사들이 왔다 갔다 하지만 뭐 개의치 않습니다. 바쁜 세상에 다 자기 할 일 하는 거죠. 멀리 던지기까지 한 방에 해볼랬더니 잘 안 되네요. 그때 이모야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 깻잎이. 그런데 개미집도 막 같이 떨어져요.
아, 벌써
구경만 하면 심심할까봐 깻잎이에게 바통을 넘겨보아요.
씨씨티비 가리고 있는 거는 꽤 익는다고 떨어져.
시야를 가리고 있는 거 두어 개만 더 잘라내자고요.
깽꿀, 깨 깽꿀.
정글도 사용도 전문가 수준인 깻잎이라 믿고 맡겨봅니다.
전문가예요. 전문가, 프로페셔널.
저희가 던지기 연속 실패하는 걸 보고 누기가 어느새 와서 잎을 버려주네요.
뭐 던지기는 깻잎이도 그닥이네요. 역시 깔끔하게 잘라내는 우리 팍세 제일검. 제가 무슨 일을 해도 엄마 일이려니 하는 비브랑은 달리 깻잎이는 시키지 않아도 이모가 일할 때 곁을 지켜주는 편이에요. 이래서 자식도 아롱이다롱이 여럿을 낳나 봐요. 깻잎이와 함께 루엘리아 무더기도 잘라내요. 루엘리아는 번식력도 너무 좋고 잘 자라서 칼전정을 해버려도 또 금방 무성해져요. 깻잎이에게 좀 수월한 일일초 전정을 시켜요. 곧 미장을 해야 해서 방해되는 것들은 미리 정리하는 게 나아요. 길지 않은 기간 동안이지만 우기를 맞은 식물들은 저마다 무럭무럭 자라며 열일하고 있어요. 또 뭔가 했더니 깻잎이가 내민 건 겁나 뚱뚱한 애벌레네요. 저희 집에서 가끔 목격되는 앤데 뽕잎 먹는 누에를 닮았달까요? 라오스는 잠시 마당일 좀 하는데도 참 버라이어티 하죠. 그런 저희를 어느샌가 가소롭다는 듯 째려보고 있는 덕담이.
정만아, 정만아, 참, 정만아, 이것들이.
뚱뚱한 초록 애벌레로 사랑으로 메뉴를 만들겠다는 깻. 이런 류의 장난을 워낙 좋아하는 애라 또 애벌레를 잡아 가져옵니다.
어, 냐이테, 나학, 저 낀다이, 낀다이, 뺑깐드. <laughs> 이거 어디다 둘까? 어디다 버려야 돼? 티, you know, 유니버라, 이나이버라. 라이트가 뭐? 밑에 덕만 와.
มัน
음, 유니 빠이사이, 유니버. 유니 큰 큰. 큰 요새.
ก็ดูใส่
멤버.
ตอนนี้ดู
정말 된.
นี่อุ้ยงาม
우와, 음, 보라이. 고구마 유나이 보라.
โหปูมามา
이때 손에 뭔가 들고 있는 깻잎이. 나중에 이 층에 올라가 보니 화장실에 이래놨다는요. 뭔 멋인 줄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무료한 일상에서 항상 아름다움을 추구하려는 그 마음이 전 참 좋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실소를 터뜨리는 지붕네.
아니, 어, 어떻게 들어갔길래 이렇게 돼? 이거 봐. 미치겠네. 이 나이보. 와, 덕만 개놈 시키겠. 이 뭐야 이게 이게. 이 뭐야 뭐야. 와. 응? 대체 어, 어떻게 들어가서 이렇게 돌아다니지? 응?
요즘에도 화단 위로 올라가 제 장미들을 지털 솎아내는 용도로 쓰고 있는 덕만이. 정말 이놈 자식을 우짜면 좋겠나요? 웬만큼 세게 털어선 돼지털이 빠지지도 않습니다. 높은 새 화단으로 옮기고 이젠 정말 곱디고운 로즈월드를 기대했는데 이 허연 털들을 보고 나면 울화가 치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암튼 그렇게 마당을 돌아보며 삼십 분 남짓 작업하고 나니 뭐 살짝쿵 환해진 느낌이랄까요? 강물이 얼마나 불었는지 확인하러 가요.
ไปคือเก้า
며칠 후면 별채 바닥 높이까진 올라올 듯해요.
สองสามมือมันก็ลง
เจ้าต้องปิดอยู่นี่
เจ้าเจ้า
เจ้าต้องปิดอยู่นี่เดียวนี่ โห หยา โหใหญ่ต้องปิดคิดว่าละอยู่นี่โหใหญ่บ่ปิดแล้วน้ำเข้าใน แม่ บ่ได้ใส่ ปิด ซีมังซีมังตัดอกปิดไต
โอ้มันเนี่ย เนี่ย โอ้ บ่ได้ใช้แล้วมันบอก บ่ได้ใช้แล้ว บ่ได้ใช้แล้วไปคิด เดี๋ยวเดี๋ยว
부탁드리자마자 바로 작업하러 내려가시는 누기 아버지. 엊그제 누기 엄마에게 물 좀 주랬더니 줄콩을 모두 뽑아내버렸네요. 뭐 상태가 안 좋으니 그랬을 거예요.
แม่บ่งามจัง
강 쪽을 보니 그새 물이 많이 찼어요. 그래도 발디딜 땅이 아직 남아있어서 작업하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ปิดไตบ่สูง
ตัดเลยบ่
ๆตัดไต แม่น แม่แม่น
ตัดละอัดเลยเนาะ ตัดละซีเมนต์อัดเลย
어느새 계절은 홍수 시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난 삼 개월 넘게 대비한 시간과 노력에 일말의 보람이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황토빛 메콩강은 한가롭기 그지없네요.
드디어 온수기가 교체되었습니다. 참 라오스에 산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다시 찾은 일상이 너무 반갑고 소중하기만 하네요. 점심 먹으러 집 근처 식당에 왔어요. 일단 중딩 폰 압수부터 하고요. 간만에 얼굴 좀 마주보자고요. 요 며칠 새 물이 꽤 차올랐어요. 누가 먼저랄 것이 없이 강 쪽으로 가서 살펴보는 깻잎이와 저. 우기 때 범람이란 약간의 시기 차이만 있지 늘 비슷한 수준이에요. 불안불안한 마음으로 영상을 보실 구독자님들도 계시겠지만 저흰 뭐 그냥 그래요. 최선을 다했으면 된 거고 무엇보다 저희는 함께니까요.